여러분 안녕하세요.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입니다. 법원이 뉴진스 멤버들에게 독자활동 일 회당 어도어에 오십억 원을 배상하라는 판결을 내렸다는 속보가 전해서 네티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. 오월 삼십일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어도어가 뉴진스 멤버들을 상대로 제기한 간접 강제 신청을 모두 받아들여서 이 같은 판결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법원은 전속계약에 대한 일 심 판결이 내려질 때까지 뉴진스 멤버들이 어도어의 승인이나 동의 없이 독자적인 연예 활동을 해서는 안 된다고 판결을 내렸습니다. 뿐만 아니라 법원은 뉴진스 멤버들이 이 같은 결정을 지키지 않을 경우 독자 활동을 일 회 할 때마다 멤버 일 인당 십억 원을 어도어에 배상해야 한다고 판결을 하였습니다. 법원은 뉴진스 멤버들이 가처분 결정에도 불구하고 지난 삼월 홍콩에서 열린 공연에 엔제이지라는 독자적인 이름으로 참여해서 신곡을 발표하는 등 독자 활동을 금지한 법원의 결정을 정면으로 위배하였기 때문에 이 같은 판결을 내렸다고 설명하였습니다. 이 같은 법원의 결정에 따라 뉴진스 멤버들은 전속계약 일 심 판결이 내려질 때까지 일체 독자활동을 할 수가 없게 되었는데요. 뉴진스 멤버들이 독자활동할 때마다 일 인당 십억 원씩을 어도어에 배상하라는 판결이 내렸다는 소식에 모두가 놀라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였습니다.